자, 안녕하십니까. 기업 정보를 하는 남자 기알람의 우종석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기업에 대해서 어마무시하게 많이 설명을 좀 드렸어요. 한 몇십 개 기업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는데, 제가 반도체 또 2차전지, 로봇 이 섹터들을 잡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다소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들도 은근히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부터 새로운 또 플레이리스트로 첨기대, 여러분들 첨단기술 지식의 대중화 첨기대 코너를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께 최대한 쉽게 한번 이 분야, 이 부분을 재밌게 이렇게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나중에는 관련 또 전문가들도 모셔가지고 더 쉽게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은 제가 우종석이가 기알람에서 여러분들 함께 조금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쉽게 들어야겠다 하는 부분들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섹터는요, 바로 반도체 산업입니다. 반도체 산업은 value chain이 있어요. 정말 많은 산업들, 정말 많은 기업들이 존재를 하죠. 이를 어떻게 쉽게 이해하냐? 자, 이 부분 같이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도체 이 value chain을 이해하려고 하면요, 먼저 회로 설계, 그 다음에 공정 부분, 그리고 후공정, 테스트, 뭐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크게 나누시면은 가장 이해하기가 쉬워요. 근데 이제 설계, 공정, 후공정, 뭐 테스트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후공정 같은 경우는 보통 패키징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딱 접근을 하면 솔직히 기존과의 접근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종석이 여러분들 아마 국내 최초로 비교를 했을 거예요. 건축에 한번 비교를 했습니다. 국내 최초로 건축에 비교된 이 반도체 산업의 value chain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120층짜리 롯데월드를 짓는다. 자, 이렇게 치면은 처음에 여러분들 건축 설계라는 걸 합니다. 자, 1층부터 시작해서요, 120층까지 화장실의 위치, 그 다음에 어디다 엘리베이터를 위치를 할지 이런 것들을 쭉 잡아가지고 설계라는 걸 합니다. 자, 이 설계라는 걸 바탕으로 우리는 시공사가 붙어서 이제 건축을 짓기 시작을 합니다. 자, 시공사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무엇을 하냐? 120층 정도를 지어봤느냐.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 됩니다. 우리가 아랍에미리트나 여러 가지 다른 뭐 사우디나 여러 가지 또 다른 나라에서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큰 고층 건물을 지을 때는 아, 이 기업이 고층 건물을 지어본 이력이 있느냐, 이런 어떤 히스토리를 보통 보거든요. 자, 이렇게 120층짜리를 짓는 시공사가 붙고요. 자, 120층을 쫙 위에까지 지으면은 그 다음부터 무엇을 해야 되죠? 자, 이 건물 안에, 자, 요게 제2롯데월드인데 이 건물 안에 인테리어들을 해야 됩니다. 안에 내부에 뭐 페인트 칠도 해야 되고 외부에 유리도 붙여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쁜 그림의 이런 집, 그 다음에 혹은 건물, 빌딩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쪽으로 무엇을 합니까? 안전 테스트를 하죠. 자, 이 건물이 제대로 지어졌는지, 그 다음에 성능은 제대로 나오는지, 엘리베이터 속도는 제대로 나는지, 그 다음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도 버틸 수 있는지, 자, 이런 것들을 테스트하게 되면은 땅땅, 자, 이 건물에는 지금부터 사람들이 지나다녀도 됩니다가 허가가 나게 됩니다. 자, 요것을 그대로 반도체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도체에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건축에 비교를 하면은 먼저 설계를 합니다. 똑같습니다. 반도체에도요, 여러분들 낸드 플래시 같은 제품들은 200층 이상을 저희가 만들게 되는데 200층 이상을 쫙 만들게 되면은 정확하게 엘리베이터 위치가 되는 부분들 혹은 예를 들어서 어떤 화장실이 되는 부분들을 쫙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1층부터 200층까지 쫙 겹쳐서 마치 제2롯데월드처럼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공을 하는 사람들, 즉 반도체 공정을 하는 사람들이 그 200층을 쫙 그 미세하고 정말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내게 됩니다. 자, 마지막 만들었으면요, 아까 전에 우리 인테리어 하듯이 뭐를 해요? 유리를 붙이고 페인트 칠을 하고 이쁘게 꾸미게 됩니다. 자, 이렇게 꾸미고 나서 마지막으로 어떻게 해요? 자, 이 칩이 사용될 수 있는 칩이냐? 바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자, 테스트를 최종단에서 땅땅 해서 칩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면은 저희가 그 칩을 팔게 됩니다. 앞에 있는 건축 설계와 시공과 인테리어와 안전 점검과 똑같이 설계와 이 공정과 그 다음 패키징과 그 다음 마지막 테스트까지 이 두 개가 하나가 되는데요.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그래서 산업은 어떻다는 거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자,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이 설계와 제조, 공정이죠. 방금 말씀드린 공정, 그 다음에 패키징 테스트, 판매, 유통까지를 다 하는 거를 우리는 IDM 업체, 종합 반도체 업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설계만 하는 곳들 바로 우리가 fabless, 여기만 딱 하고 있죠. 설계만 하는 곳. 그 다음에 제조하고 패키징까지 하는 데를 파운더리, 마지막으로 패키징만 하는 데를 여기 OSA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요 네 개, 1, 2, 3, 4, 요 네 개를 우리가 같이 나누면은 어떤 그림이 되냐? 바로 여러분들이 주로 보시는 기업들의 이름이 나오죠. 자, 여기를 보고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IDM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설계부터 패키징 테스트까지 다 하는 업체. 자, 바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메모리 반도체를 팔 때는 요 네 개 모든 공정을 다 합니다. 설계도 하고요, 공정도 하고요, 패키징으로 인테리어도 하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까지 합니다. 자, 근데 fabless 업체는 뭐만 해요? 설계만 합니다. 자, 설계 이쁘게 200층을 쌓는 어디에 화장실 있고 위치를 하는 설계만 합니다. 자, 그럼 이 설계들을 받아서 누가 해요? 파운더리들이 공정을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120층을 지어봤는가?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요. 팹이 없는 업체들을 fabless, 그러니까 공장을 짓지 않는 업체들, 공정을 하지 않는 업체들이 설계를 주면요, 파운더리 업체가 받는데 나는 5나노를 해봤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팩터가 됩니다. 그래서 이 5나노를 해봤냐 3나노를 해봤냐 엄청 싸우는 이유가 결국에는 우리한테 그 제품을 주세요. 즉 보시다시피 fabless 업체들, 여기 있는 fabless 업체들이 어떻게 돼요? 의뢰를 하는 사람들이고요. 그 다음에 파운더리 업체들이 수주를 합니다. 즉 여기 있는 fabless 업체들이 이 밑에 있는 업체들의 어떻게 해요?
고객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객이 돼서 결국은 활동을 한다. 자, 그러면은 IDM 업체, 팹리스 업체, 파운드리 업체, 그 다음에 OSAT 업체, 자, 이런 업체들이 결국에는 설계를 하고 생산을 하고 생산을 한 다음에 패키징을 하고 테스트를 하고, 자, 요렇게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반도체를 생산하는 이 생태계는 완벽하게 이해를 하신 겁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장비가 붙고 소재가 붙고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건 또 제가 다음 시간에 이 첨기대 첨단 기술 지식의 대중화를 위한 요 플레이리스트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혹은 또 여러분들 제 밑에 링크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빠르게 보시고 싶은 분들은 또 이러닝이 있으니까 가셔서 많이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알람의 우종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